그럼 블랙록에서 최소 5000배 이상 상승을 보고 있는 RWA 코인을 말씀드릴 건데 바로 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퇴 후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 공부하는 현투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RWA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아직 RWA 메타로 제대로 상승하지 못한 코인도 추천해드릴 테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RWA 메타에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코인은 폴리메시 코인입니다. RWA 메타가 시작되자마자 업비트에서 하루 만에 67% 이상 상승을 만들고 지금까지 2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빗썸에서는 RWA 메타로 엘리시아가 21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만큼 요즘 RWA 메타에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오늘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RWA가 유행하니까 한번 매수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RWA 메타로 아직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한 숨은 코인들, 해외 거래소가 아닌 빗썸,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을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RWA가 뭔지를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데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근데 ETF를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비트코인의 상승을 주도한 곳이 해외 투자회사들인데 그중에 블랙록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1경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투자 금액을 굴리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RWA 메타의 상승을 주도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RWA 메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던 3월 21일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첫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를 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했는데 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RWA 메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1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투자 금액을 운영하는 회사이다 보니 이런 행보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었고 그 결과 지금 RWA의 메타가 시작이 된 것인데요. RWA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실물 자산 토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이나 원자재, 예술품 등 실물 자산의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실물 자산들을 가상 자산의 형태로 만들어서 조각 투자를 가능하게 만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큰 증권 STO와 비슷하지만 RWA는 탈중앙화를 목표로 하는 블록체인 상품이기 때문에 감독과 감시를 받지 않는다라는 자유로움에서 차별성이 있습니다. 여튼 이 블랙록은 지금 코인 시장을 강세로 이끌고 있는 장본인인데 지난 1월 10일에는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등과 함께 미국 SEC로부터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 승인을 받기도 했죠. ETF 승인 이후로 비트코인이 지금 200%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회사가 밀고 있다 보니 그 강세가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블랙록이 이야기한 게 RWA 관련 자산에 대한 투자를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그냥 포부라고 생각했던 것이 빠르게 진행되었고 이번에 RWA 메타의 상승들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다들 이런 소식들을 빠르게 잡아내서 폴리메시나 엘리시아 같은 코인들을 발굴해서 수익을 만드신 건데 아직 RWA 메타에서 상승하지 못한 코인이 있기 때문에 놓치셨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어떤 코인인지 매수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고요.
우선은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RWA 메타로 분류되는 코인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RWA 메타코인 중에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은 현재 200% 넘게 상승한 폴리메시 코인입니다. 폴리메시 코인은 과거 STO 시장의 부흥을 다들 예측만 하고 있을 때 폴리메시는 발빠르게 다양한 자산들을 증권형 토큰 형태로 구축한다라는 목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STO와 RWA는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TO 성격을 띠고 있던 폴리메시 코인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이라 예측되어 하루 만에 60% 이상 상승했고 현재까지 200% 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크레딧코인이 신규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었는데 RWA 메타가 올 것인지 어떻게 알고 RWA 생태계 확장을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크레딧코인도 블랙록의 RWA 펀드 출시 소식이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25% 가까이 상승을 하였고 폴리메시보다는 약간 미비하지만 현재까지 60% 정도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리저브라이트가 블랙록 RWA 펀드 출시 소식이 나오고 이틀 만에 100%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리저브라이트 경우는 블록체인 기반의 통화 안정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RWA가 실물 자산하고 연동된다라는 특성 때문에 리저브라이트가 추구하고 있는 특성과 맞물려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엑셀라도 RWA 소식이 나오자마자 1시간 만에 25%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엑셀라의 경우는 미국 최대 은행 JP모건과 자산 토큰화 파트너십을 맺었었는데 RWA 소식에 자산 토큰화 특성을 가진 엑셀라가 급등하였습니다. 빗썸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 중에서 RWA 테마에 묶인 몇몇 개의 코인도 한번 살펴보자면 DeFi 카테고리에서 가장 초기 프로젝트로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메이커 코인이 있는데 메이커 코인은 RWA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생태계와 맞물려 꾸준하게 상승을 하다 RWA 펀드 출시 소식이 나오자마자 단기간에 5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메이커 코인의 경우는 기존 담보자산에 대한 가치를 부여시킬 수 있기 때문에 RWA 토큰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블록체인 기술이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주로 거래하는 USDT보다 더 많은 활성 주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RWA 메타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은 건 누가 뭐라 해도 엘리시아 코인입니다. 발표 이후 단기간에 187% 가까이 상승했으니 업비트에 폴리메시가 있다면 빗썸에는 엘리시아가 있었습니다. 참 세력들이 똑똑한 것 같아요. RWA 테마에 어떻게든 묶어보려고 하는데 거래대금이 나눠지면 안 되니까 폴리메시는 업비트에만 있으니 업비트에서는 RWA 메타로 폴리메시를 상승시키고 엘리시아는 빗썸에만 있으니 엘리시아를 RWA 테마에 엮어서 제대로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엘리시아 전세계 거래량의 99%가 빗썸에서만 발생되고 폴리메시의 절반 이상의 거래량은 업비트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들의 심리만 빠르게 캐치할 수 있더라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야 오랜 경험이 있으니까 어떤 뉴스가 터지면 세력들이 어떻게든 엮어서 끌어올릴 코인을 빠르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들로 꾸준히 공부하면서 어떠한 뉴스가 터지면 그냥 뉴스로만 지나치지 않고 이 뉴스를 통해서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끌어올릴까 하는 혜안들을 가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공부도 안 하고 누가 추천해주는 것들만 받아서 투자하시는 건 말 그대로 투기입니다. 한계도 명확하고요. 저처럼 공부하시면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나쁜 종목들을 분류할 수 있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잘못된 타점을 잡을 확률이 줄어들 것이고 승률을 올려서 꾸준히 매매하면 계좌가 꾸준하게 커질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잠시 잔소리를 좀 했네요. 요즘 너무 사람들이 그냥 자판기에서 커피 뽑아 먹듯이 인스턴트식 투자 습관에 길들여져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좋은 장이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 제대로 판단도 못해서 수익도 못 얻고 잃기만 하시는 것 같아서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해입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있고 내년부터는 코인의 과세가 예정대로 진행될지도 모르니 마지막 기회입니다. 올해 어떻게든 공부하시면서 큰 수익을 만드셔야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하튼 오늘 영상의 주제인 RWA 테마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코인들을 볼 수 있는 코인마켓캡에서 Real World Asset Token RWA로 카테고리를 분류해서 보시면 100개가 넘는 RWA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RWA 소식이 나오자마자 빠르게 분석해서 100개가 넘는 코인들 중에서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RWA 테마에 묶여서 상승할 만한 코인들을 추천해드렸었죠. 소식 나오자마자 추천해드리면서 완벽하게 200% 가까이 수익을 얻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예상했던 수익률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정보들을 제가 먼저 알 수는 없습니다. 저도 공부하고 있는 투자자이니까요. 그러나 남들도 아는 정보를 다르게 해석해서 상승할 코인을 찾는 방법은 제가 조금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RWA 테마 코인들 중에서 가장 크게 상승할 옥석을 가릴 수가 있었겠죠. 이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랜 인고의 시간 끝에 얻어진 노하우이기 때문에 알려드린다 해도 쉽게 습득하지를 못할 겁니다. 그러나 이분처럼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이 확실히 높습니다. 아직 RWA 테마로 상승을 덜 했고 폴리메시, 엘리시아처럼 200% 넘게 상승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치만 어떤 코인을 선택을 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님도 상승할 코인을 찾을 수 있는 혜안을 가질 수 있게 훈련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RWA는 실물자산형 토큰이죠. 부동산, 원자재, 예술품 등을 조각조각 내어서 여러 사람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 소유를 하게 만들어주는 토큰입니다. 그럼 딱 이 RWA에 대한 설명만 들어도 RWA 테마에 묶여서 반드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 무엇인지 딱 나오셔야 합니다. 안 나오셨으면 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예술품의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고가의 예술품들이 많죠. 예를 들어 모나리자의 경우는 40조가 넘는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20년 전에 뉴욕에서 유학생활을 할 때 저의 꿈의 집, 드림하우스였던 맨해튼 57번가 아파트는 현재 가격이 3,500억 원이나 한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도 어마어마하게 비쌌는데 최근에 궁금해서 찾아보니 몇백 배가 뛰었더라고요. 이런 비싼 예술품이나 부동산들을 현금 박치기나 전액을 본인 돈 주고 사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답이 나왔죠? 보통 이런 예술품과 부동산들은 대출을 받습니다. 대부분 은행 돈으로 구입을 하죠. 이미 RWA 테마에 엮여서 큰 상승을 만든 코인들은 지금 진입해봐야 그렇게 크게 먹질 못합니다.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보다 이익 실현분이 나오면서 하방의 힘이 강해질 가능성이 크죠. 엘리시아나 폴리메시 같은 건 지금 들어가기엔 손익비가 안 좋다라는 말입니다. RWA 테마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겁니다. 1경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굴리는 블랙록에서 밀고 있는 테마인 만큼 당분간은 RWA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하시면 현재 RWA 테마랑 엮었지만 제대로 상승을 만들지 못한 코인, 즉 지금 블록체인 중에서 대출 금융서비스를 지원해주는 토큰을 찾으시면 최소한 200% 이상 수익은 만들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제가 더 디테일하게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서 거래되고 있는 대출 프로토콜은 이 정도가 다입니다. 우리가 알만한 저스트코인, 하이파이, 스트라이크, 알파쿼크, 에이브 등 알만한 코인들이 많죠. 이 중에 적어도 2개에서 3개 정도는 폴리메시와 엘리시아처럼 최소 200%는 찍을 것입니다. 시장의 심리가 최소 상승해야 할 상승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소 200% 이상은 단기간으로 찍을 겁니다. 우리는 RWA 테마가 식기 전에 이 중 가장 상승할 확률이 높은 코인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렸는데도 오늘 영상 보시고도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할지 모르시는 초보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되고 RWA 테마로 단기간에 200% 이상 상승할 코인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제가 오늘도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여드린다면 초보자분들은 분명히 성장하지 못할 것이고 앞으로도 올바른 선택할 혜안을 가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꾸준히 좋은 코인을 찾을 수 있는 기술을 본인 것으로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빗썸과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 단기간에 200% 이상은 상승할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록이 밀고 있고 단기간에 상승할 RWA 테마 코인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블랙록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어떤 코인을 매수하셔야 하는지 추천해드릴 거고요. 추천 받으신 다음 그냥 매수하지 마시고 왜 제가 추천한 코인이 200% 이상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지 공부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도 RWA 테마 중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로 블랙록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댓글도 좋은 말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또 수익을 안겨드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